야, 신보라, 얘기 다 들었어. 너 어떻게 된 거야?
일단 앉아서 얘기하자.
그런 얘기를 무슨 닭발집에서 하니?
지금 장소가 중요하니? 앉으라고.
어서 오세요.
보라야, 얘기해봐. 너 진짜 약혼했어?
뭘로 드릴까요?
불닭발 이 인분 주세요. 불닭발. 진짜냐고?
진짜야.
매운맛 단계는 어떻게 드릴까요?
제일 매운 걸로 주세요.
핵폭탄 맛으로요?
예. 그렇게 됐어.
야, 우리 내년에 결혼하기로 했는데 주먹밥도 하나 해주세요.
주먹밥.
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오빠한테 미안한데 김 좀 많이 주세요.
아, 예.
나도 어쩔 수가 없다.
야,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. 너 그 남자 제대로 만나보지도 않았다면서.
네, 주먹밥부터 드릴게요.
야, 그리고 그 남자 나이도 너보다 열두 살이나 많다면서.
상관없어. 그 사람 좋은 사람이야.
너 그 자식이 어떤 자식인지 알아? 소문난 바람둥이. 음, 완전 사기꾼이래.
내가 고치면 돼. 세상에 그 정도 단점 하나 없는 사람이 어딨니?
입에 김 좀 떼. 반대쪽, 반대쪽. 나 너 그런 놈한테 못 보내. 야, 내가 네 옆에 있는데 김치 좀 잡아줘.
어.
어떻게 그런 자식한테 널 보내니?
닭발 나왔습니다.
지금 와서 이러는 거 오빠한테 큰 상처인 거 알아. 근데 나도 어쩔 수가 없다. 어우, 어떡하지?
너 갑자기 왜 이러는 건데? 아니, 사랑하지도 않는 그런 놈한테
아,
왜 그러는 건데?
아, 오빠가 우리 집 빚 다 갚아줄 수 있어? 아, 그 남자가 다 갚아준대. 어. 빚 다 갚아주고 동생들 학비까지 대준대.
그럼 물 좀 마셔.
어.
야, 그깟 빚 아. 내가 다 해결해주면 되잖아. 어?
언제?
어, 너네 집 빚?
어. 어.
내가 다.
아, 어떡하지?
어! 어!
아. 아.
내가, 내가!
언제?
아,
아, 어떡하지?
네, 누룽지탕 서비스입니다.
나 지금 죽을 것 같아. 오빠, 나 힘들어, 지금. 그 돈 당장 필요해, 오빠. 어.
그래도 너 지금 이러는 건 아니잖아.
아.
적어도 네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.
어.
결혼은,
어.
결혼은 현실이야. 그럼 네 인생은 뭐가 되니?
나 괜찮아. 나 괜찮아. 나 괜찮아. 아. 아. 그리고 나 오빠 사랑한 적 없어. 아. 아. 더 있다가는 나까지 무너질 것 같아. 갈게. 아, 아저씨 화장실 어디 있어요?
보라야,
이 층으로 가시면 돼요.
아, 예.
그 나오실 때 문 잠그세요.
네?
보라야! 아저씨 굴피스 좀 주세요. 굴피스, 굴피스, 사람 죽어요! 빨리! 어.